자, 이 화면에 다 잡히지도 않는 거대한 녀석이 오늘 리뷰할 보드게임 킹덤데스 몬스터입니다. 공식 홈페이지 판매가 420달러, 22년 기준 가장 비싼 보드게임 탑3에도 올라간 한화로 약 56만원에 달하는 무시무시한 녀석이죠. 그리고 그 가격만큼이나 무시무시한 무게를 자랑합니다. 전 이걸 보고 평소 자주 가는 모임장에 들고 가는 걸 포기했어요. 다행히도 바쁘고 각박한 사회 속에 커뮤니케이션에 할애할 시간이 부족한 사람도 혼자서 플레이 가능합니다. 정말이지 훌륭한 게임이에요. 거기에 mature한 컨텐츠 때문에 17세 이상 플레이를 권장하는 어른의 게임입니다. 정말 점점 더 마음에 드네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졌으니 바로 찢어벗길 겁니다. 어떤 일을 하던 가장 행복하고 기대되는 순간이죠. 그러면 420달러의 괴물 같은 몸값을 자랑하는 보드게임에 뭐가 들어있는지 봐보자고요. 방금 꺼낸 요건 게임에서 사용하는 보드의 일부입니다. 3단 접이식으로 되어 있고 카메라에 다 잡기 힘들 정도로 길죠. 게임의 페이지에 따라 양쪽 면을 모두 사용하는 보드입니다. 게임의 볼륨이 상당하다는 걸 여기서부터 예상할 수 있죠. 다음은 cardboard지로 된 게임 구성물들이네요. 먼저 첫 장엔 게임의 흐름이 적힌 보드와 각종 토큰들이 있습니다. 적힌 걸로는 reroll reminder 토큰, endeavor 토큰, 우선 타겟 토큰이라고 되어 있네요. 게임 진행 중 각종 상태를 나타내주는 토큰 같습니다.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재질이 뭔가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다음 장도 역시 토큰입니다. 이건 벌써 감이 오네요. 이건 아마 플레이어를 구분하기 위한 토큰이고 아래 핏방울은 체력 같은 느낌일 겁니다. 그리고 멋진 일러스트가 그려진 토큰들은 능력치의 증감을 나타내주는 녀석들이네요. 아주 멋집니다. 마지막 장을 보고는 살짝 철렁했습니다. 타일이 하나 떨어져 있었거든요. 확인해보니 다행히도 아주 깔끔했습니다. 역시 럭셔리한 게임다워요. cardboard에 펀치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펀치가 허접하게 되어 있어 구성물이 뜯으며 손상되는 경우는 꽤나 흔한 일이거든요. 정말 가슴 아프면서 화가 치밀어 오르는 일이죠. 그리고 이것들은 생긴 걸로 봐서 지형을 나타내는 타일일 겁니다. 역시나 카메라에 다 담기지 않는 이건 게임의 메인보드입니다. 같이 들어있는 이 얇은 녀석도 카메라에 잡히지 않는 건 마찬가지네요. 이건 게임에서 싸우는 몬스터의 상태를 나타내는 보드입니다. 이 녀석도 cardboard로 만들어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조금 남네요. 이제 메인보드를 살펴볼 차례인데 생각 이상으로 거대합니다. 제 작업 테이블이 꽤 큰 편인데도 다 올라가질 않아요. 메인보드는 적당한 두께의 cardboard에 고급스럽게 코팅되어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일단 조명이 꽤 강한 편인데도 반사가 크게 없이 매트한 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킹덤데스 특유의 기괴하고 암울한 느낌의 아트도 해상도 저하 없이 아름답게 인쇄되어 있습니다. 질감도 부드러운 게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개인적으로 타일 형태로 분할하지 않고 하나의 큰 보드로 만든 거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다음 내용물입니다. 마치 TRPG의 캐릭터 시트 같죠? 같은 것뿐만 아니라 실제 용도도 똑같습니다. 플레이어 생존자의 능력 등을 기록하는 시트죠. 번거롭지만 이런 아날로그함이 보드게임의 매력이기도 하죠. 공식 홈페이지에서 인쇄용 파일도 제공하니 소모품이어도 딱히 문제는 없습니다. 검고 얇은 이 보드는 플레이어 캐릭터의 인벤토리예요. 공통으로 사용하는 간단한 규칙들과 9칸의 장비를 장착하는 기어 슬롯이 표시되어 있죠. 4명까지 플레이 가능한 만큼 4장이 들어있습니다. 캐릭터 시트와 비슷하게 생긴 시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플레이어 정착지 시트예요. 킹덤데스는 다키스트 던전처럼 캐릭터와 정착지 양쪽을 관리하는 게임이거든요. 정착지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각종 이벤트들이 기록되어 있고 정착지의 창고에 있는 물품과 인구 등을 기록하는 시트죠. 역시나 공식 홈페이지에 인쇄할 수 있는 PDF가 배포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주사위입니다. 킹덤데스는 흔치 않게도 각종 판정을 진행하는 데 있어 십면체 주사위를 사용하고 있어요. 총 7개의 십면체 주사위가 포함되어 있죠. 주사위의 퀄리티도 훌륭합니다. 그냥 일반적인 폰트가 아닌 거칠면서도 시인성이 높은 숫자들이 음각으로 새겨져 있죠. 헷갈리기 쉬운 9와 6의 눈에도 알아보기 쉽게 표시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사위의 가장 높은 10의 눈에는 킹덤데스의 상징과도 같은 랜턴이 새겨져 있습니다. 역시 그냥 숫자 10보다는 이런 상징적인 마크가 나오는 순간이 가장 짜릿하고 통쾌하니 이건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어요. 보드게임에서 주사위는 감정과 감성을 지배하는 신과 같은 존재니까 말이죠. 이 특이하게 생긴 육면체 주사위는 Hit Location Dice입니다. 말 그대로 플레이어 캐릭터가 피격당한 부위를 나타내는 주사위죠. 육면체 주사위에 발, 다리, 몸통, 머리, 허리 5종의 마크가 새겨져 있고 가장 면적이 넓은 몸통은 2개가 새겨져 있습니다. 주사위의 구조상 피격당할 확률이 가장 높은 부분은 몸통이지만 주사위는 변덕쟁이거든요. 십면체 주사위는 대체품을 구하기 어렵지 않지만 이 Hit Location Dice는 대체품을 찾기 힘드니 분실에 주의해야 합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입이 가능하지만 한 가격 하거든요. 다음은 꽤나 크기가 거대한 카드입니다. 이건 정착지에 건설할 수 있는 시설물 카드예요. 시설별로 제작 가능한 아이템들과 특수한 룰들이 적혀있죠. 카드의 질감이 아주 훌륭합니다. 손상을 방지하기 위한 슬리브를 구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긴 하네요. 다음 카드는 잘 보이진 않지만 Settlement 이벤트 카드, 정착지 사건 카드입니다. 게임 진행에 따라 발생하는 사건들의 처리 방법과 결과가 나와 있어요. 카드의 크기가 크기인 만큼 텍스트의 양이 상당합니다. 미리 읽으면 재미가 없으니 가볍게 둘러보기만 하자고요. 다음으로 이 작은 정사각형의 카드는 기어 카드입니다. 각 부위별 방어구와 무기, 기타 아이템 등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딱 봐도 지금 개봉하면 난장판이 될 것 같으니 나중에 뜯어볼 겁니다. 요 검은 건 디바이더예요. 기어 카드를 정리할 때 쓰는 녀석이죠. 정리를 위한 디바이더를 넣어주는 게임은 흔치 않습니다. 카드의 양이 매우 많은 만큼 신경을 많이 써줬네요.
그 외에도 AL 카드, 헌팅 이벤트 카드, 리소스 카드 등 굉장히 많은 종류의 카드가 있습니다. 다 소개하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분명 개난장판이 될 거예요. 나중에 플레이 리뷰를 하면서 차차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rulebook입니다. 무려 하드커버 rulebook이죠. 전 게임에 동봉된 rulebook이 하드커버로 되어 있는 건 처음 봐요. 워해머의 rulebook이나 codex도 하드커버긴 하지만 그건 아예 별도로 구매해야 하는 거니 얘기가 다릅니다. 글룸헤이븐도 꽤나 고가의 게임이었지만 rulebook이 하드커버는 아니었어요. 그만큼 두근두근거리는 rulebook이라 이겁니다. Rulebook 첫 장에는 얼굴이 음각으로 새겨진 음각맨이 있어요. 굉장히 킹덤데스스러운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책의 필수 요소인 목차와 게임의 전반적인 소개를 진행하는 페이지가 나와 있네요. 그리고 나선 게임의 인트로 스토리와 멋진 artworks가 이어집니다. 점점 art book인지 rulebook인지 헷갈려요. 약 20페이지에 걸친 도입 스토리가 끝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의 룰에 대해 설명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 룰 부분이 상당히 방대합니다. 장장 60페이지에 걸쳐 룰들이 빼곡하게 들어차 있거든요. 룰이 꽤나 복잡하다곤 들었는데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캐릭터가 입은 정신적 트라우마나 육체적 부상의 처리, 사냥을 떠나는 길에 발생하는 사건들, 돌발적인 이벤트나 몬스터의 설정, 진행 등이 나온 페이지가 멋진 아트들과 함께 수록되어 있습니다. 맨 뒷부분에는 만화도 한 편이 있는데 내용이 게임 엔딩에 관련된 것 같아서 대충 훑어보기만 했습니다. 마지막은 게임의 스페셜 룰들이 적힌 페이지예요. 빽빽하게 적힌 알파벳에 머리가 아파옵니다. 압도적인 존재감의 하드커버와 art book도 겸하는 멋진 일러스트가 그려진 rulebook. 정말 호화롭기 짝이 없는 rulebook이에요. 다른 보드게임을 샀을 때는 느껴본 적 없는 만족감이 있습니다. 역시 돈이 좋긴 좋아요. 이제 이것들을 정리해보도록 하죠. 정리도 아주 간단합니다. 이미 박스 내부가 정리할 수 있게 나눠져 있거든요. 카드가 넘어지지 않게 처리된 카드 슬롯과 토큰 크기에 맞춰 준비되어 있는 슬롯, 거기에 디바이더가 있어 카드를 카테고리별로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카드가 섞여 번거롭게 찾는 일을 막아주죠. 슬롯의 크기가 넉넉해서 슬리브를 씌워도 여유롭게 카드가 들어갑니다. 박스 내 정리함에 슬리브를 씌우면 카드를 못 넣게 되는 게임들도 있거든요. 그런 게임들은 카드를 따로 관리해야 하기 때문에 게임을 하거나 정리할 때 정말 번거로워요. 이건 아주 모험적인 박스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물입니다. 이 박스 안에 킹덤데스 몬스터에 사용하는 모델들이 몽땅 들어있다고요. 공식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18개의 하드 플라스틱 sprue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총 44개 미니어처와 커스터마이징을 위한 파츠들이 들어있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거대한 비닐백 안에 지퍼백으로 포장된 sprue들이 담겨있습니다. 그리고 경고문이 대문짝만하게 적혀있죠. 대충 작은 부품들을 삼킬 위험이 있으니 응애와 잼민이 곁에서 이것들을 멀리하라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 비닐백 안의 내용물은 장난감이 아니라고 적혀 있습니다. 100번 지당한 말씀, 미니어처는 장난감이 아닙니다. 내용물은 A5 사이즈 sprue에 수많은 파츠들이 붙어 있습니다. 이것들은 실제 게임 안에 있는 기어 카드들을 입체한 겁니다. 아주 힘들고 번거로운 작업을 거치면 PC게임 하듯이 외형을 장비에 맞춰 커스텀하는 게 가능하다는 소리죠. 미니어처 게임에서 이런 위직을 맞추는 건 몰입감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이 sprue는 가장 먼저 만들어야 하는 sprue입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위한 4명의 starting survivor와 오프닝 몬스터인 화이트 라이온, 부처가 있는 sprue죠. 놀랍게도 총 6모델이 이 작은 A5 sprue에 꽉꽉 담겨 있습니다. 거대한 날개가 있는 sprue는 몬스터 중 하나인 피닉스의 sprue고 나머지는 대부분 장비들의 sprue입니다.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따로 소개하도록 하죠. 이 모델들은 전부 중국에서 만든 것들인데 손끝에 이형제의 느낌이 조금 불쾌하게 남습니다. 냄새도 조금 이상하고요. 조립 후건 전이건 세척은 필수입니다. 그럼 이제 게임을 하기 위해 조립을 해보자고요. 저의 소울메이트인 궁극 니퍼도 준비해주고 설명서도 인쇄해왔습니다. 설명서가 박스 안엔 없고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제공하거든요. 저 정도 레벨 5가 되면 자세한 설명 없이도 부품도만으로도 뚝딱 만듭니다. 착한 모델 여러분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모델을 만드는 느낌은 당연하지만 반다이나 지덥에 비하면 썩 쾌적하진 않습니다. 일단 게이트의 굵기가 꽤나 굵은 곳이 많아요. 니퍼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분이시라면 궁극 니퍼처럼 얇은 단날 니퍼는 피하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게이트가 굵다는 건 손질해야 할 부분도 많다는 걸 뜻하죠. 대부분의 게이트가 접착 부분에 있어 외관 디테일에 영향을 적게 미치는 건 좋지만 아다리가 딱 맞게 조립하기 위해선 아트나이프와 사포는 필수입니다. 키트 자체도 2015년에 1.0 버전과 함께 릴리즈 됐기 때문에 단차와 접합선에 자비가 없죠. 모델의 디테일 자체는 나무랄 데 없이 훌륭합니다. 시기를 생각하면 지덥에게도 꿀리지 않는다 생각해요. 적어도 헐벗은 사람은 지덥보다 한 수 위입니다. 방금도 말했지만 완성된 미니어처의 디테일은 정말 훌륭합니다. 이 모델은 접합선이 어딘지 잘 보이지도 않아요. 이 남성 모델도 복근이 대칭이 아니라는 점에서 조형사의 세밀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모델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선 퍼티를 통한 단차 및 접합선 수정이 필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아쉽긴 합니다. 베이스도 꽤나 특이해요. 일단 베이스가 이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베이스 하부에 킹덤데스의 상징과도 같은 스톤 페이스 베이스와 플랫한 베이스를 선택해서 조립할 수 있죠. 열받는 건 스톤 페이스 베이스는 30mm 10개밖에 안 들어있다는 거예요. 모든 모델을 스톤 페이스 베이스에 올려주려면 별도 판매하는 더럽게 비싼 베이스 세트를 구매해야 합니다. 그냥 좀 넣어줘도 됐을 텐데 말이죠. 킹덤데스 몬스터에서 여러분은 어둡고 기괴한 악몽 같은 세계의 생존자가 되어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시작부터 플레이어는 준비도 안 된 채 천조가리 한 장과 날카로운 돌조각만으로 어둠 속에서 나타난 괴물 백사자와 싸워 살아남아야 하죠.
대부분의 전투는 몬스터의 행동부터 시작합니다. AI deck에서 카드를 뽑아 몬스터가 어떤 행동을 할지 결정하죠. 몬스터가 누굴 대상으로 공격할지 어떤 행동을 할지 나와 있습니다. 이 카드는 가장 가까운 생존자를 향해 이동해 공격하는 카드죠. 몬스터의 스탯 카드에 이동력이 나와 있어요. 이 백사자는 최대 6칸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대상이 여럿일 경우 그 턴에 몬스터 컨트롤권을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가 대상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번에 백사자는 직선으로 이동해 생존자 제커리에게 공격을 합니다. 다시 한번 AI 카드를 보면 두 번의 공격을 2 플러스의 정확도로 하며 각각 1의 피해를 준다는 걸 알 수 있죠. 판정은 신면체 주사위를 사용합니다. 이런, 둘 다 명중했네요. 이제 명중한 공격의 수만큼 hit location dice를 굴려 판정합니다. 각각의 공격은 제커리의 머리와 허리에 명중했습니다. 허리를 향한 공격은 운 좋게도 허리에 두른 천쪼가리가 막아줍니다. 갈갈이 찢겨 더 쓸모는 없게 됐지만요. 무방비하게 노출된 머리에 사자의 발톱이 날아듭니다. 1 머리 데미지를 캐릭터 시트에 체크합니다. 사자의 발톱에 찍겨 머리에 중상을 입은 제커리는 그 자리에 쓰러지게 되죠. 아직까진 생명에 지장은 없지만 한 차례 행동불능에 빠집니다. 이제 생존자의 차례입니다. 쓰러진 제커리를 돕기 위해 에르자는 사자의 뒤로 돌아가 공격을 시도합니다. 무기는 바닥에서 뜯어낸 날카로운 돌조각입니다. 두 번의 공격을 시도하며 명중률은 7 플러스 이상, 힘에는 1 플러스의 보정이 붙어있는 무기예요. 마찬가지로 신면체 주사위로 판정을 실시합니다. 6이 나왔지만 무방비한 몬스터의 뒤쪽에서 공격했기에 1의 보정이 붙어 성공합니다. 랜턴은 완벽한 공격으로 언제나 성공하죠. 몬스터가 받는 데미지의 처리는 조금 독특합니다. 또 다른 하나의 카드deck인 hit location 카드deck에서 성공한 공격수만큼 뽑아서 원하는 순서대로 처리를 하죠. 신면체 주사위의 결과와 캐릭터의 힘, 무기의 힘을 더해 몬스터의 터프 이상이 나오면 성공적으로 데미지를 주게 되죠. 저는 먼저 백사자의 대퇴골에 대해 판정을 시도합니다. 무기의 힘이 1이니 5 이상이 나오면 성공이죠. 아쉽게도 4가 나와 실패하게 됩니다. 다음은 관자놀이를 공격합니다. 물론 몬스터도 가만히 맞아주기만 하진 않아요. 이번에 wounding에 실패하게 되면 트리거가 발동해 반격을 받게 됩니다. 다행히 7이 나와 데미지를 주는데 성공하죠. wounding에 성공하면 몬스터 AI deck의 맨 위에 카드 한 장을 wound stack의 뒷면인 채로 보냅니다. 이 카드는 더 이상 사용되지 않아요. 이번엔 생존자 알리스터가 백사자의 맹점을 노립니다. 방금과 같이 Pounding Stone으로 공격을 시도하죠. 두 대 중 한 대가 명중합니다. 이번 공격은 갈기에 명중해요. 데미지를 줄 순 없지만 랜턴이 나와 치명적 데미지를 준다면 사자의 갈기를 뽑아버릴 수 있죠. 정말 운이 좋게도 치명적 상처를 주어 갈기를 뽑아버립니다. 사자의 갈기 아이템을 얻고 추가로 가죽 아이템도 얻게 됩니다. 멀리 떨어진 곳에 있던 루시는 합류하기 위해 이동합니다. 생존자는 기본적으로 5칸을 움직입니다.
다시 백사자의 차례가 되어 AI 카드를 뽑습니다. 백사자의 시야 안에 있는 제커리는 넘어져 있어 공격의 대상이 되지 않고 에르자와 알리스터는 몬스터의 맹점에 숨어들어 대상으로 지정할 수 없죠. 백사자는 방향을 틀어 루시를 향해 이동하고 강력한 일격을 날립니다. 백사자가 힘을 실어 휘두른 앞발이 루시의 머리를 향해 날아옵니다. 머리에 2점의 데미지를 받죠. 하지만 인간의 머리는 급소기 때문에 1점의 데미지만 버틸 수 있습니다. 자칫하면 머리가 터져 사망에 이를 수 있죠. 루시는 살기 위해 생존 본능을 발휘해 본능적으로 회피합니다. 제한적으로 얻을 수 있는 생존 점수를 소모함으로써 한 라운드에 한 번 생존자는 놀라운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쓰러져 있던 제커리가 정신을 차리고 전투에 합류합니다. 효과적으로 전투를 하기 위해선 팀워크가 필요합니다. 행동 순서를 잘 생각하고 적절한 시기에 생존 본능을 발휘해야 하죠. 상처를 누적시켜 AI 카드가 남지 않게 되면 마지막 일격을 꽂아넣고 생존자들은 백사자를 쓰러뜨리고 승리하게 됩니다. 또한 승리에는 늘 보상이 뒤따르죠. 이제 생존자들은 해체한 사자의 시체를 들고 정착지에 돌아옵니다. 정착지에서는 사냥을 통해 얻은 자원을 이용해 시설을 만들고 발전을 위한 새로운 기술을 발견하고 더 큰 위협에 대비해 새로운 장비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의 방향성을 결정할 규칙들도 정하게 되죠. 정착지를 발전시키기 위해선 더 많은 자원이 필요합니다. 생존자들이 사냥감을 찾아 나설 차례입니다. 사냥감을 추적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킹덤데스의 적대적인 환경은 생존자들을 육체적, 정신적으로 몰아세우죠. 몸을 다쳐 불구가 되는 일은 흔하고 실종되거나 죽는 일도 있습니다. 100종류가 넘는 랜덤한 사건들이 준비되어 있죠. 험난한 여정을 지나 몬스터와 만나게 되면 이제 다시 사투를 벌이게 됩니다. 킹덤데스는 몬스터를 사냥해 얻은 자원으로 정착지와 생존자를 강화 관리하는 정착지 phase, 몬스터를 추적하며 킹덤데스의 세계를 탐험하는 사냥 phase, 적대 생물과 마주해 목숨을 건 사투를 벌이는 대결 phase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phase의 순환을 랜턴 주기라고 하죠. 킹덤데스는 이 랜턴 주기를 반복해가며 이야기를 진행해가는 시뮬레이션 RPG 형식의 캠페인 보드게임입니다. 룰이 숙지되어 있다면 이 랜턴 주기의 플레이 시간은 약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걸립니다. 한 세션당 시간이 그리 길진 않아요. 멋진 모델들과 매력적인 테마, 잘 짜여있는 게임 시스템은 제 허리를 수일간 혹사시킬 정도로 미친듯이 플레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고환율 시대에 제 지갑을 열어 확장판을 구입하게 만들었어요. 저에게 있어 멋진 아트와 플레이, 테마가 삼위일체로 어우러진 갓겜이었습니다. 킹덤데스 몬스터, 정말 매력적이고 재밌는 게임이지만 무작정 추천하긴 어려운 게임입니다. 첫 번째 이유로 420달러라는 높은 가격, 세금까지 포함하면 약 한화 60만원에 달하는 돈을 보드게임에 지불하긴 쉽지 않습니다. 거기에 카드들을 보호하기 위해 슬리브까지 구매해야죠. 슬리브 가격만 약 5만원 정도 나옵니다. 이거 씌우는 것도 중노동이에요. 그리고 구매했다고 바로 플레이할 수도 없어요. 꽤 많은 모델을 조립해야 합니다. 도색은 제끼더라도 조립은 필수죠. 저는 modeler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게임만 즐기길 원한다면 이런 모델들은 사족일 겁니다. 모델링 도구들이 없다면 또 추가 지출이 생기고요.
박스도 크고 무거우며 일부 모델들은 운반에 굉장히 부적합한 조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 차량이 없다면 운반하는 것도 큰 일입니다. 거기에 보관할 장소도 많이 차지하죠. 게임적으로 보면 랜덤으로 일어나는 이벤트들이 다소 불합리하게 느껴집니다. 플레이어에게 이득이 되는 이벤트는 많지 않고 대부분 좋지 않은 결과를 보게 되어 애지중지하게 키운 생존자가 한순간에 죽는 일도 그리 드물진 않습니다. 캐릭터에 몰입하는 스타일이라면 박탈감을 느낄 수도 있죠. 아, 그리고 당연히 한글은 찾아볼 수도 없습니다. 많은 단점이 있음에도 킹덤데스 몬스터는 정말 매력적이고 재밌는 게임입니다. 비싸고 가볍게 할 순 없는 게임이지만 절대 돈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확장판과 여러가지 작업을 위해 추가 지출까지 마다하지 않았어요. 만약 플레이할 기회가 생긴다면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 즐거운 hobby life를 보내시길 바랍니다.